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정말 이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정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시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새로운 또 신년이잖아요.
네. 네.
신년을 바라봤을 때 이 대한민국 국운이 과연 어떨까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 일단 우선 올해 이십사 년도 갑진년이 너무도 힘들었던 한 해였죠.
음. 네.
네, 근데 선생님께서 또 올해 초반에 국운 영상에서 말씀해 주신 게 올해는 좀 전반적으로 많이 굉장히 힘들어질 것이다 라고 또 예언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이십오 년도 또 국운이 어떻게 보이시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을사년. 올해 갑진년에도 우리나라가 너무나도 안 좋은 일들, 시끄러운 일들, 재해도 많고 재앙도 많았던 해입니다. 근데 내년 을사년은 이천이십오 년도는 올해 갑진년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내년에는 첫째는 너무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불이 많아요. 연기가 너무 많아요. 사실 모든 것이 정말 이 갑진년이 힘들었다, 고비였다, 너무 너무 힘들다, 감사죠, 갑진년에는. 내년에는 을사년에는 어느 것 하나도 편하고 열리고 풀리는 것이 없습니다. 올해는 그래도 너무 뜨거운 속에서도 잘 버텨왔어요. 왜? 처음이기 때문에 내일은 풀어지겠지 풀어지겠지 하면서 여기까지 왔지만 을사년에는 뜨거운 것도 배로 뜨겁지만은 물도 굉장히 많습니다. 을사년에는 물로 재해 홍수도 엄청 많아요. 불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둘째예요. 너무 시끄럽습니다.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서로가 다 적이 되는 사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을사년에는 정말로 있는 자 없는 자가 따로 없어요. 정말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어떻게 누르고 가야 될지, 비켜나가야 될지, 그것이 시국의 운이라고 봅니다. 제가 볼 때는 을사년에 어, 대한민국 시국은 저는 아무것도 빛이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서민들은 물론 더더욱 더 힘들겠지만 지금은 이제는 있고 없고가 차원이 다릅니다. 시국의 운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시끄럽고 너무나도 이변성이 많고 대란이 많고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어, 무당으로서 신에서 빌어주는 말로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꽃이 핀들 그 꽃이 오래 가겠느냐고 합니다. 그래서 꽃이 필 시기에 말 그대로 잡초가 큰다고 하고 꽃이 질 적에 외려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을사년에는 굉장히 시국이 굴곡이 많습니다. 이변 재해. 재해는 물론 말할 것도 없지만 인간의 재해가 엄청나게 시끄럽다고 봅니다. 저는 정말 다 적이 되는 사주예요. 그래서 유행가 가사에도 눈물 반 한숨 반이라고 하죠. 을사년에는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눈물 반 한숨 반이 많습니다. 정말 을사년엔 조심, 건강도 조심, 말도 조심, 눈도 조심해야, 바라보는 눈도 조심해야 되는 시국이 을사년입니다. 그래서 엄청 고비가 지금까지 어 정말 이천이십사 년을 바라오면서 이렇게 굴곡이 많고 우리 선조들에서 우리 조상님들에서 다 이렇게 정말 학박자님들이 전부 모여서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마는 정말 을사년에는 난관이 많습니다. 시끄러운 난관. 이 난관을 바라보는 이 우리의 서민들은 애가 타고 목이 조이는 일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을사년에는 정말 그 제자로서 원하는 바는 정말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무사태평으로 기도하는 것이 최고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모두 다 건강들 하시고 내년에는 을사년에는 정말로 우리나라가 시국적으로 정말로 산이 물이 되고 물이 산이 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저는 너무 힘들다고 보이네요.
이게 그러면 선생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많은 좀 역경들이 많이 더 나올 것 같다는 말씀이신데 이게 국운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나라, 나라님의 운세랑 또 연관이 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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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운이 바로 나라의 운세예요.
음.
국운이라는 건 말 그대로 국태민안입니다. 국가가 편해야, 국가가 태평해야 이 서민들이, 국민들이 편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태민안이에요. 근데 을사년에는 이 국태민안이 너무나도 움직이고 꿀렁거리고 발동이 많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향할지 저는 정확한 길문이 안 보입니다.
음. 아.
너무 시끄럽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정부와 국민들의 이런 이런 싸움이 좀 심해질 것 같다.
네, 그렇죠. 이변이 엄청 많습니다.
아.
사실 지금도 갑진년에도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시끄럽습니다.
음.
응? 진짜 조마조마하죠. 근데 그 조마조마한 것이 을사년에는 다 터지게 돼 있어요.
음.
그것은 이미 예언했던 일들이고, 제가 아마 작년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음.
아, 올해 갑진년에도 음력으로 시월 동짓달이면 엄청나게 시끄럽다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이 음력으로 시월 달이면은 다음 달 십일월이에요.
양력 십일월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죠.
네, 양력 십일월 달서부터는 엄청나게 시끄러울 겁니다. 정말 정말 혀가 쭈쭈쭈쭈 치는 일들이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가 아니고 다 쭈쭈쭈쭈 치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내년에 을사년에 저는 국태민안에 국운을 보라 그러면은 저는 아무것도 시원하게 열리는 것이 뭐 없습니다. 저는 시끄러워서 첫째는 사람과 사람이 자리 이동에 뭐 문서 이동에 인간의 배신과 모든 경제의 모든 것이, 그리고 화재수, 첫째는 내년에 물수가 너무 안 좋습니다.
음. 음. 음.
물이 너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내년에 어, 을사년에는 국운은 너무 힘들다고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